할렐루야. 우리 생명샘 프로젝트 목장을 바이크로 뱅크를 태우고 그렇게 갔다 왔는데 그 길이 아주 험한 길입니다. 그냥 일반 비포장도로보다도 위험하고 험한 길입니다. 왜냐하면은 뭐 지난번에도 차로, 차로 가면서 제가 말씀드렸을 거예요. 아, 그리고 또 뭐 몇 번 그런 영상이 있었겠네요. 그 길에 대한 내용을 설명한 게. 왜냐하면은 그 아스팔트 포장이 얇고 오래돼서 그 대형 트럭들이 다니면서 다 파헤쳐 놓은 거예요. 그리고 또 비가 오고 이래서 또 웅덩이가 되고. 그래서 자칫 잘못하면은 거기 빠져들어가면 아주 위험합니다. 대형사고 날 수 있죠. 바이크 전복될 수 있습니다. 뭐 일반 보통 사람들처럼 천천히 달리는 것 같으면은 뭐 그 보고 다 피해갈 수 있지만은 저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다니지를 못하잖아요. 그리고 가는 길이 워낙 먼 길이라 그렇게 가다가는 뭐 이틀 삼 일 걸릴 수 있죠. 그래서 어느 정도 스피드를 내야 되고 신경 바짝 써야 되죠. 더군다나 또 뱅크를 뒤에 태우고 그 뒤에 또 가방도 하나 있고 이래가지고 제가 앉은 자리가 너무 좁아서 상당히 불편했어요. 그래서 지금 갔다 오고 난 뒤에 야, 나이 들었구나 나도 어, 그런 <laughs> 느낌이 있어요. 왜냐하면 지금 아침에 제가 다른 때 같으면 뛰어야 되는데 지금 <laughs> 걸어서 산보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쁜이하고. 또 이쁜이가 요즘 또 에, 새끼를 가질 그런 시기가 왔어요. 그래서 좀 에, 뛰는 것도 좀 안 좋을 것 같고 이쁜이 시집 보내야 돼요. <laughs> 지난번에 한번 실패했는데 이번에 또 도전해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제 여유 있게 어, 산책을 하고 있는 중이라 제가 또 몇 마디 구시렁구시렁 해봐야 될 것 같아서 어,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 구독자님들 중에 지금 생명샘 프로젝트에 직접 참여하고 계시는 분이 계세요. 어, 또 헌금을 하고 계시는 분들 계시고 십일조를 보내는 분도 계시고 다양한 후원을 해주고 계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런가 하면은 또 뭐 회원수가 많지 않습니다만은 그냥 어쩌다가 검색했다가 아니면 등록되어 있는 상태라서 한 번씩 들어와 보는 그런 분들 계시는데, 요즘 근래에 들어서 제가 여러분들 그 영상 보시는데 부담을 많이 드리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실제 그렇고요. 제가 하는 유튜브는 일반 유튜브가 아닌 것을 여러분들이 이미 아실 겁니다. 저는 제 삶 자체가 선교사적 삶을 살고 있습니다. 물론 여러 번 말했지만은 한국 교회에서 파송을 받은 선교사는 아닙니다. 한국 선교단체에 소속되어 있는 선교단, 선교사가 아닙니다. 저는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께서 직접 저를 사용해 주시기 때문에 이곳까지 와가 있는데, 일 자체는 제가 하고 있는 일 자체는 선교사의 일, 일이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일반 유튜브를 생각하고 들어와서 보시는 분들은 상당히 부담이 갈 것이다 이런 생각이 들어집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믿음이 이, 그렇게 성장되어 있지 않는 분도 들어오셔서 어, 제 영상을 보면은 야 이거 뭐 계속 뭐 뭘 요구하는 그런 쪽으로 오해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영상을 어, 좀 만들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제가 유튜브를 운영해 보니까 눈에 보이거든요. 누가 들어오는지, 어떤 관심을 갖고 보고 있는지, 어떤 분들이 들어왔다 나갔는지 뭐 이런 것들이 눈에 보여요. 지금 육백 명을 넘어서고 난 뒤에 지금 사실은 들어오신 분을 보면은 칠백 명이 넘어야 돼요. 근데 들어온 분보다만 나가는 숫자가 많아요. 들어와, 들어오신 분들이 또 아니면 이미 들어와 계신 분들이 예, 나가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분들 다 대부분이 기독교인이 아닐 수가 있고 부담이 돼서 그럴 수가 있다 이런 생각이 들어집니다. 지금 최근래에는 우리 그 이샘 프로젝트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계시고 기도하고 계시고 신앙이 좋으신 분들 계시잖아요. 자, 그분들에게도 부담이 되어질 수 있는 수준이다. 제 생각에 그런 느낌이 들어집니다. 근데 제가 이걸 뭐 이런 영상을 계속 안 내보내도 되죠. 왜냐하면 이미 어 지금 준비되어 있는 것만 해도 제 역량껏 하면 됩니다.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 혹시 부담 갖고 계시겠죠? 그래서 제가 지금 이 영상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제가 지금 계속 그렇게 올려드리는 것은 지금 참여하고 계시는 여러분들 에게 부담 주기 위해서 그렇지 않다라고 좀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은 우리가 하는 일 자체가 이미 들으셔서 아시겠지만은 그냥 뭐 여기 있는 가난한 이웃 몇 가정 돌봐주는 그런 정도의 프로젝트 아닙니다. 이미 여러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이 프로젝트를 위해서 오 년간 기도해오고 있었고 준비해온 일이라 어, 이제는 시작 단계입니다. 시작 단계의 출발이 아주 좋은 편입니다. 양호합니다. 어, 그리고 성령님께서 친히 인도해 주셔서 앞으로 닥칠 일들을 미리미리 보게 하시고 준비케 하십니다. 그래서 이런 일들을 공개하니까 여러분들 참여하고 계시는 분들도 부담을 가질 수가 있고 저 또한 부담이 에, 되는 그런 영상을 만들고 있으면서, 자, 그래서 이 영상을 안 만들 수가 없다, 이런 생각입니다. 무슨 말씀이냐면은 우리가 지금 해나가는 생명샘 프로젝트는 작은 일, 일 개인 몇 사람이 해야 될 일이 아닙니다. 이 일은 제가 가지고 있는 꿈은 적어도 어, 많은 분들이 참여해야 되고 또 이 운영하는 자체도 저 혼자서 해야 될 일이 아닙니다. 때가 되면은 분명히 전문성이 있어야 되고 어, 많은 분들이 같이 동참해 주셔야 되는 그런 프로젝트. 여러분들이 이미 아시지만은 이것은 압록강 두만강까지 이, 전해져야 되고 그곳 가난한 에, 배고픈 우리 동포들이 배고파서 강을 건널 필요는 없다. 없도록 해주자. 아, 그런 프로젝트죠. 배고파서 뭐 강을 건너가 가지고 중국 가서 뭐 얻어먹어보고 몇 푼 벌어보자 이런 생각은 안 가져도 될 수 있도록 적어도 우리가 보여지는 압록강 두만강변은 좀 잘 살게 해주자. 그런 마음에서 시작된 거라 어, 규모가 작을 수는 없습니다. 물론 다 그렇게 할 수는 없겠지만은 적어도 우리가 연관 지어줄 수 있는 그곳에는 배고파서 목숨 걸고 강은 안 건너도 되도록 해주자, 이런 생각입니다. 정말 그 이제는 더 이상 넘어와서는 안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프로젝트 시작된 겁니다. 언제 그쪽으로 에, 가축을 몰고 갈지는 모르지만은 적어도 준비해야 되겠다. 왜냐하면 왜, 왜 우리가 이 사업을 해야 되느냐. 통일 이야기 나왔으니까 합니다. 통일 시대를 준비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지금 탈북자들이 왜 생기죠? 결국은 가난해서 하는 거예요. 가난해서. 그분들이 가난하지 않으면 건너오고 싶어도 안 건너오죠. 왜 건너와요? 거기서 잘 먹고 잘 살면 되지. 뭐 하려고 그 목숨 걸어놓고 건너오겠습니까? 지금 이제는 이제 그 도강에서 먹고 살겠다고 도강에 오는 사람들이 없어야 돼요. 이거 진작 이런 일을 했어야 돼요. 그러면은 그분들 먹고 살만한데 말로 건너옵니까? 건너온다면 정상적으로 왔다가 관광하고 놀다 가면 되죠. 왜 먹고 살겠다고 빵을 구해서 목숨 걸고 오냐 말이에요. 그건 우리한테 책임이 있어요.
지금부터는 어, 우리가 이런 쪽으로 관심을 갖고 진행해야 됩니다. 아셨죠? 어, 이게 탈북자들을 더 이상 그런 분들이 오지 않아도 되는 세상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또 그렇게 목숨 걸어놓고 빵을 구하겠다고 건너오는 길 막아야 돼요. 그렇지 않습니까? 얼마 전에 제가 인터넷을 보니까 뉴스에 나왔던 모양이에요. 하나원, 탈북자들이 한국 정착하기 위해서 서양 교육을 배우는 하나원. 거기에 지금 한기수가 보통 삼백 명에서 오백 명 정도 됐는데 삼백 명 이상이 한기수로 들어갔는데 지금은 세 명밖에 없다, 이런 뉴스를 들었어요. 할렐루야. 물론 정상적으로 그렇게 돼서는 참 좋겠습니다만은 지금은 코로나십구 때문에 국경이 다 봉쇄돼서 그런 겁니다. 근데 제가 할렐루야라는 것은 이런 날이 빨리 오기를 바란다, 이런 뜻입니다. 자, 하나원은 그 하나원 같은 게 앞으로는 없어져야 되죠. 왜냐하면 오실 분이 없으면 그 큰 시설, 그 큰 많은 인원들이 거기에 놀고 있으면 됩니까? 말도 안 되죠. 예, 그래, 그런 날이 빨리 오도록 바라서 내가 할렐루야 하는 겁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지금 참여하고 있는 생명샘 프로젝트 이런 것들이 분명히 선행됐어야 돼요. 이전부터. 자, 이런 일들이 있었으면 그 강변에 있는 분들이 뭐 소 키우고 염소 키우고 양 키우고 먹고 살기 바쁜데, 일이 많아서 바쁜데 어디 뭐 강을 건너가서 중국 가서 뭐 끼웃끼웃 해보겠다 뭐 이런 생각 안 가지죠. 이해되십니까? 자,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그분들이 더 이상 목숨 걸고 건너오지 않아도 되는 세상을 만들어 주자는 뜻에서 어, 생명샘 프로젝트 시작한 거예요. 깊은 내막이 여기 있습니다. 아시겠습니까? 꼭 기도합시다. 선한 부담은 여러분들 마음이겠지만은 여러분들 마음으로 부담 갖는 걸 제가 뭐 어떻게 막겠습니까만은 적어도 이 큰 프로젝트 하나님께서 계획하고 계시고 정부가 나서서 해야 될 일을 우리가 하고 있으니까 좀 큰 뜻을 가지고, 우리는 재정적으로 약하고 뭐 가진 것도 없고 그렇지만은 하나님이 하시면 하실 수 있잖아요. 국가적인 프로젝트다 생각하고 우리는 열심히 기도하자는 뜻입니다. 부담 갖게 되면 기도하십시오. 어, 어떻게 내가 돈을 마련해서 더 후원해볼까 이런 생각 가지지 마시고 기도 시간을 좀 늘려주십시오. 아셨죠? 자, 그렇게 되면은 우리가 때가 되면은 통일부, 외교통상부, 사단법인체로 등록하고 그러면 많은 분들이 참여해서 국가적인 프로젝트로 이어나가기를, 발전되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에 이 영상을 올립니다. 자, 남아있는 인허가 문제, 이거 꼭 필요합니다. 이걸 하지 않고 진행했으면 말입니다.
나이반 쪽에서 정부 쪽에서 고발하면 몽땅 다 몰수됩니다. 자, 희망을 갖고 받았던 잘 키웠던 농민들도 뺏기게 되고 <laughs> 우리, 우리는 뺏기는 거는 뺏기고 저까지 추방된다 이 말입니다. 그런 일을 이미 보여주시는데 왜 굳이 믿고 아멘 하면서 아이 괜찮다 하고 나가겠습니까? 이미 보여주신 것은 우리가 피해 나가면 되죠. 아, 그 허가를 받는 데에 주택 자금으로서 십만 불 이상 투자해야 되는 것은 이미 우리가 잔고증명 있습니다. 십삼만 불 이상 되는 돈이 들어왔던 증명이 있어요. 그걸 활용하면 되고, 당장 인허가에 필요한 돈, 어, 삼천오백 불, 그건 급하면 우리가 송아지 살 돈 우선적으로 그걸 먼저 해야 되니까 거기다 먼저 쓰면 되죠. 이미 뭐 다 준비된 거예요. 하나하나 가는 중이니까 여러분들 기도하시면 돼요. 아셨죠? 자, 마음의 부담이 될수록 기도를 하자. 이런 뜻에서 이 영상 만든 겁니다. 우리는 기도하면 이룹니다. 하나님께서 하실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이미 허락하신 일입니다. 아셨죠? 응? 뱅크 아버님 교회는 전 교회가 공동적으로 목사님을 도와서, 목사님 교인들을 도와서 함께 잘 살 수 있는 프로젝트로 우리의 생명샘 프로젝트 목장의 전초기지로 지금 세우고 있는 겁니다.
할렐루야.
얼마나 감사해요. 딱 적당한 크기고 물도 있고 환경이 너무 좋고 온 교회가 참여하고, 자, 그러면서 우리는 그 일이 진행되는 동안에 또 합법적인 인허가를 받아내고, 그러면은 완전히 그냥 누이 좋고 매부 좋고 뭐 일사천리로 하나님 뜻대로 이루어져 가는 일입니다. 이게 모두 어, 동참하고 계시는 여러분들의 기도 때문에 그러지 않은가. 앞으로도 우리는 기도가 더 중요하다. 이런 말씀으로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이미 보여주신 그 정성 하나님 기뻐 받으시고 이렇게 크게 이루어져 가는, 이루어 가시는 줄 믿습니다. 감사드립니다.